보잖아요. 그래서 또, 어, 또 더 반갑고 좋은데 오늘 좋은 시간 남기고 갔으면 좋겠어요. 다들 조심히 올라.
아, 그거, 그거 뭐야. 신기한 거 그거 팬분들이 알려주셨는데. 우리 사월 십구일 사천십, 사천십구일. 그거 봐, 이제 남자 봤어? 들었어? 우리 사월 십구일 이번에 사천십구일이래. 소름. 대박이지. 뽀미도 왔네. 은지야, 그거 알아? 이번 사월 십구일 있잖아. 우리 데뷔한 지, 아,
또 사천일 일, 사천이 일 이렇게 시작되고 있어.
역시 에이핑크는 뭔가 있어. 그쵸?
나 팬송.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보면 안 된다고.
저 팬송 노래 불러도 돼요?
이메일로 응모를 받는 거야. 아, 그랬어요? 아, 그랬구나. 이메일 그 팬, 작곡가 판사들이 많더라고요. 오늘도 있었고 팬들이 작사해주는 거.
좋다, 좋다. 너무 좋다. 헐! 너무 좋다.
어, 응모를 받아서 우리가 그중에 고르는 거야.
너무 슬플 것 같아.
아니 아니 이제는 우리가 해주고 싶은 말도 있는데 우리가 해주고 싶은 말들을 많이 남, 남긴 게 이제 있으니까 팬들 분들이 우리한테 해주고 싶은 말을
팬들의 얘기가 듣고 듣고 싶어.
와, 이거 예전에 내가 얘기했던 거거든?
팬분들 글 진짜 잘 쓰셔.
지금 우리 여기서 회의를 하고 있네.
언제 얘기했어요?
<laughs> 지금 지금 회의 회의 장소인가요?
진짜?
아니, 내가 팬분들 편지를 읽어보면 글을 너무 잘 쓰셔.
잘 써, 잘 써.
아 진짜.
너무 잘 쓰셔.
근데 언니 지금 어디 놀이동산 놀러 온 사람 같네요? <laughs>
<laughs> 기분 좀 내봤어요.
여기 지금 아, 아쉽다.
아, 그 전에 오늘 가기 전에 오늘 축하 무대를 해야
어.
아, 두 가수가 오늘 모셨죠?
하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그 요, 요님께서
네.
와이오!
네, 와이오께서 그 레드카펫을 준비하셨다고 합니다.
아, 오케이. 남자 댄서 선생님들도 해주세요.
오케이.
근데 이게 얘기가 됐었냐 말이죠? 아하! 내가 카톡을 안 봤구나.
그 대신 다음에는 아마 주지롱이 되지 않을까.
이 뒤에 주지롱 올 거예요. 저 무대 할게요.
아, 우리 이거 어때?
나 카톡을 안 본 거지, 내가?
다음에 팬사인회. 예!
Yeah. 까칠한 attitude 차가운 듯한 말투와 날카로운 눈빛 뻔한 남들과는 좀 달라. 지금 이 순간 it just feels so right. We're looking for some fun downtown, yeah. 하이힐은 높게 아무도 닿을 수 없게. 작은 것 하나도 내가 만들어가는 거야. So get it, so get it. Lay on the red carpet, we getting it started. 거침없이 더 당당히 걸어가. Lay on the red carpet, we open this party. 느낌 그대로 전부를 걸어봐. 수많은 사람들 복잡한 시선은 뒤로 너의 어설픈 말도 귀에 들리지 않아. 애써봐도 티가 괜히 내 앞에 마지마. We're looking for some fun downtown, yeah. 거울 속 비춰진 진짜 네 모습을 봐. 진짜 네 모습을 봐. 말하지 않아도 이제는 다 알 수 있잖아. So get it, so get it. Lay on the red carpet, we getting it started. 거침없이 더 당당히 걸어가. Lay on the red carpet, we open this party. 느낌 그대로 전부를 걸어봐. On the red, red carpet, shine so bright it's calling. 그냥 즐겨봐, it feels so right. On the red, red carpet, shine so bright it's calling. 실컷 즐겨봐, it feels so right. Lay on the red carpet, we getting it started. Walking with my crew, walking with my crew. Oh yeah. We're on the red, red carpet, shine so bright it's calling. 그냥 즐겨봐, it feels so right. On the red, red carpet, shine so bright it's calling. 실컷 즐겨봐, it feels so right. Lay on the red carpet, we getting it started. 그냥 즐겨봐, it feels so right. Lay on the red carpet, we open this party. 실컷 즐겨봐, it feels so right. Yeah.
네, 지금까지 와이오의 축하 공연이었습니다. 들어가 주세요.
굉장히 힘이 드네요.
잘한다.
와, 근데 안 까먹으셨네요.
근데 다음에 나 한번 그런 거 해보고 싶어요. 수록곡 랜덤 플레이 댄스 같은 거. 고양이 안무 기억나요, 멤버들?
우리 진짜 이거 한번 해보자. 마지막 날에는 그걸로 하자.
뭐.
옛날 노래 랜덤 댄스.
난리 날 것 같아. I Do 막 이런 거.
그거는 한번 저희가 상의를 해서 가장 좋은 마지막 공연이 뭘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초롱 언니의 이걸 한번 보고 싶어요. 난 내 거야.
대신 그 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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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벼머리.
머리. 그 다 그대로 해야 돼. 남주 언니 그 꼬챙이 머리 혹시 잇걸 무대 본 적 있는 분 손. 아유, 정말로 비위가 좋으신 분들이다. 잇걸 무대를 봤어요, 어떻게.
안 본 분 있어요? 어, 그거 진짜 재밌는데.
저희가 마지막 공연은, 다음 주 공연은 요 주지롱이고 마지막 공연은 정말 어마어마한 무대를 준비해 보겠습니다.
와, 근데 진짜 오예스 안무 기억나는 사람.
오예스가 뭐야?
어떤 말을 해도 다 oh yes. 언제든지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지금 콘서트를 한 지 한 이, 삼 년, 삼 년 되지 않았나요?
그쵸.
심각해요, 지금. 콘서트 안 한 지 삼 년 됐어.
크리스탈 안무도 있는데, 크리스탈.
여러분 콘서트 그립죠?
네.
올해는 우리 콘서트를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아이에스디 임직원분들. 그쵸?
혹시 그거 생각나요? 모또고고.
못다가가 못다가가 아, 아.
모또고고 안무 기억나는 사람?
나?
모또고고.
우와. 나 이거 기억나.
이게 뭐야?
이거 뭐지?
서머타임, 서머타임.
Summertime 보여주는 go go Let's go on the sun the coffee 보신내 달라 뚜따따.
와, 우리 진짜 곡이 많다, 그쵸?
고양이 고양이 살짝 그
난 정말 정말 진짜 기억 안 난다. 우리 그 핑크랜드에서 했었잖아요. 그죠? 핑크 아일랜드. 여기 고양이 안무 아는 사람 있으면 상 드립니다.
아 진짜 고양이 안무 아시는 분?
어 하셨어 방금 이렇게.
없어요?
와, 고양이 진짜 어렵다.
어, 그 에이오에이
아, 살 어.
맞아, 이거 있어, 있어, 있어. 이거 있어요, 고양이.
살짝.
살짝 뭐 이런 거 있어.
아, 우리 안무쌤이 같잖아. 옛날에 같았잖아. 그래서 그런가.
이게 진짜 그게 되게 어렵더라고. 우리 옛날 데뷔 초 My brand new day, baby.
와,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 그럼 멤버들
근데 문제 뭔지 알아? 아무도 몰라.
근데 지금 우리끼리 떠들고 있는 거 알죠?
그래?
우리끼리 신나고 있잖아. 연습실 분위기가 이렇습니다.
말이 많아졌어, 우리가.
이래서 연습을 못해.
네, 얼른 이제 정리할까요?
콘서트 하고 싶네요, 정말.
올해, 올해 안에 빠른 시일 내에 콘서트를 하는 걸로 정리하시고 오늘 네, 수고하셨습니다.
뭘 수고해.
다 밥 챙겨 먹어야 돼, 알겠죠? 내가 감자탕 파랑 설렁탕 파 묶어줬거든요?
내가 어제 감자탕, 어제 감자탕 먹었는데 엉터리 해장국에 감자탕 맛있어요.
아니야, 오늘 난 가정식 백반파도 있어.
그럼 가정식 백반파와 뭐 이렇게 나뉘셔가지고 가서 드시기 바랍니다. 왜냐면 감자탕이 혼자 먹기 양이 많아요.
아, 그러네.
대자, 중자, 소자가 있단 말이에요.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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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네, 맛있게.
여러분, 오늘 조심히 돌아가시고 날씨 조금 계속 일교차가 큰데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 저도 요즘 이렇게 목이 조금 이렇게, 이렇게 좀 이렇게 칼칼해요.
칼칼해요?
그러니까 다들 목 잘 관리하시고 건강 잘 하-, 챙기셔서 다음에도 만납시다.
그리고 남주 언니가 요즘 뮤지컬 하잖아요. 태양의 서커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태양의 노래.
태양의 노래야 임마. 야 임마.
임마 됐어? 태양이 노래 임마.
하나만 맞았네. 그냥 가만히 있을 걸.
나 여기서 노래 불러도 돼요?
굳이 홍보하겠다고. 어, 네! 대박!
어, 해줘, 해줘.
우와!
아, 아니 남주야, 근데 제, 제발.
근데 언니 뮤지컬 선배님으로서 이런 넘버 먼저 공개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뮤선, 뮤선. 근데 원래 기존에 있던 뮤지컬이라 괜찮아요.
어, 맞아요. 그럼 해도 돼요?
저는 무대 하기 전에 스포 조금씩 했었어요.
아, 그래요?
네.
그럼
그죠? 네, No One Else 막 부르고 그랬어요.
그럼
지금 이 순간
아니, 그거는
그건 지킬 앤 하이드.
너와
아니, 그건 지킬 앤 하이드.
그건 지킬 앤 하이드.
지킬 앤 하이드.
오늘도 나는
그럼 뮤지컬 선배님으로서 조언해주고 싶은 거 없나요?
갑자기 인터뷰를 이렇게.
갑자기.
아, 잘하세요.
네, 어, 진짜 꼰대 같다.
좀만 불러주면 안 돼요?
<laughs> 좀만 불러요?
네.
궁금해.
아, 궁금해. 와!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어, 뻔마이크.
Oh, goodbye days 이제 달라질 것만 같아. 어제와는 안녕. 에코, 에코, 에코 마이크. 수줍은 미소 짓는 좀 길게 하네. 아, 끝났어?
네네네, 끝났어요.
아,
와, 너무 궁금하다, 진짜.
네, 우리 멤버들 다 보러 오는 걸로.
아, 그럼요.
알겠습니다.
저 궁금한 게
남주 저 안 보러 왔잖아요.
그 블론드 바, 갔잖아요.
있는데요. 혹시 키스씬 있나요?
이건희 블론드가 스물한 살 때 한 건데.
혹시 죄송한데 키스씬 있나요?
아, 얘, 내, 얘 거, 내 거 안 보러 왔어요. 얘랑 하영이랑.
나 보러 갔어요.
아, 아, 하영 왔나?
너 이번에 왔어? 이번에 안 갔잖아, 너.
이번이 뭔데? 프랑스.
야! 야, 쟤 진짜!
하영이 안 왔어.
쟤 이상하다.
내가 그래?
워낙 다작을 하셔서.
네. 아니 순간 속을 뻔했어.
그래.
<laughs> 아이.
하영이 순간 일부러 서운한 척하는데 약간 표정이 평소랑 다른 거야. 그래서 알았어.
아이.
이번 거는 미안해요. 언니가 티켓이 없다 그랬잖아요.
아, 맞아. 언니가 없다 그랬어. 아, 맞아.
내가 몇 번 가고 싶다 그랬는데.
아, 맞아. 내가 가고 싶다 그랬는데 언니가.
아니 멤버들 평소에 아니야, 근데 이 둘은 왔어.
아니, 내가 언니한테 가고 싶다 그랬는데 이번에 무슨 동선 이동이 많고 멤버들 얼굴 마주치면 웃음 터질 것 같다고 안아줬으면 좋겠다 그랬어.
그래. 언니가 오지 말라 그랬어.
그래서 이 둘은 몰래 왔어요.
아, 아.
아, 그러면, 그러니까 우리는 너무 언니 말을 잘 듣는 거지.
진짜?
오지 말라니까 진짜 안 가는 거지.
그치, 그치. 근데 진짜 죄송한데 키스신 있나요?
키스씬 없어요.
아, 다행이네요.
이번에 스킨십 안 해요, 거의.
이, 이마에 스킨십 한다고요?
이번에 스킨십을 아예 안 해요, 거의. 너 때문에.
어.
<laughs>
아무튼 이제 집에 갑시다.
아, 이제 집에 갑시다. 그래.
오케이.
자, 빨리 할 말 하세요.
여러분 안녕.
어, 안녕.
밥 잘 챙겨 먹어요.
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식사 안 하신 팬분들 많으신 것 같은데 식사 꼭 잘 챙겨 드시고요. 남은 일요일 네, 행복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팬사인회 때 볼 수 있는 팬분들은 또 뵙고요. 우리 올해 많이 봅시다. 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에이핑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